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육지거북이 지금 집 톱밥을 새로 갈아주고 있어요. 그동안 톱밥을 안 갈아줘갖고 톱밥이 지금 장난 아니었거든요. 그 전에 있던 거를 다 싹 비우고 지금 깨끗하게 새로운 지금 톱밥을 넣어주고 있어요. 이 톱밥을 지금 제가 이렇게 구해놨거든요. 따로 산 건 아니고 우연히 이렇게 톱밥 나무 자르는 곳에서 나무 자르고 남은 그 톱밥들이 많길래 깨끗한 거 위주로 이렇게 제가 골라왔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요 거북이 나중에 거북이 깔아주려고. 이렇게 시중에 인터넷에 보면은 뭐 야자수 뭐 톱밥인가? 처음엔 그거 사갖고 몇 번 깔아줬는데 그것도 돈이 좀 들잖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제가 뭐 운이 좋은 건 아니고 이렇게 좀 이렇게 주변에 이런 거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더라고요. 이런 톱밥들. 그래갖고 좀 이렇게 이거 아마 그 소나무인가? 소나무 그 자르고 잘랐을 때 나오는 그 톱밥인데 그거를 이렇게 제가 버린다고 하길래 어차피 버릴 거 아니에요. 그 나무 자르고 나서. 그래서 이렇게 제가 구해 와갖고 나중에 거북이들 깔아주려고. 지금 전에 있던 그 톱밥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다 까매졌어요. 그리고 지금 물기도 되게 많고, 물기가 아니고 이제 얘네들 오줌 싼 게 이제 젖은 거겠죠. 여기에도 막 벌레들이 되게 많이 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최대한 다 긁어내 갖고 깨끗이 치운 다음에 새로운 톱밥, 제가 미리 이거 미리미리 구해놨던 거거든요. 미리 구해놨던 이 톱밥들을 지금 이렇게 깔아주고 있어요. 물론 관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이렇게 톱밥 깔아주면은 나중에 관리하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저는 이거 뭐 돈 주고 산 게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공짜로 얻은 거기 때문에 버리긴 아까우니까 주변에서 이렇게 구한 걸로 이렇게 자급자족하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좀 흔하진 않지만 저는 이렇게 <laughs> 항상 이렇게 어항도 그렇고 거북이 밥도 그렇고 최대한 이렇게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걸로 이렇게 하니까 취미생활 하는데 돈은 좀 덜 드는 것 같아요. 이게 취미생활 하는 데 있어서 경제적인 부담이 크면은 또 안 될 수 있잖아요. 특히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은 학생도 있을 테고 그쵸. 돈에 약간 부담스러운 사람들도 되게 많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런 방법도 있어요. 그리고 저는 이거 지금 이 톱밥 다 이거 주워온 거, 저도 이거 맨날 구할 수 있는 여건은 되지 않으니까 저도 우연한 기회에 이 톱밥을 구해갖고 지금 이렇게 깔아주고 있지만, 이걸 만약에 다 쓰고 나서 저는 그 다음으로 쓸 생각은 뭐냐면, 저 회사에 그 분쇄기가 있더라고요. 종이 파쇄기. 그 파쇄기 그 종이도 얘네 이거 깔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 이제 우선 있는 거니까 여기다가 다 쓰고, 이거 만약에 이거 주워온 거 톱밥 다 쓰고 나면은 그 파쇄기에 있는 그 종이를 깔아주려고요. 그럼 애들이 이렇게 좋은 안식처가 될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거북이 집 청소하면서 거북이 원래 그 더러워졌던 오염된 톱밥들은 다 버리고 이런 식으로 새 톱밥들, 지나가다 목공소 같은 데 가면은 되게 많거든요. 근데 물론 가서 이거 좀 주워가도 돼요? 라고 말하기는 좀 저도 그러지 못하긴 한데, 저는 우연히 이거 주변에서 하는 걸 보고 이거 좀 가져갈게요 하니까 뭐 흔쾌히 가져가라고 하더라고요. 뭐 자기네 입장에서는 버리는 거니까. 그래서 지금 보면은 깨끗하게 한다고 하는데 막 이제 뭐야 이런 나뭇가지들도 몇 개 깨긴 껴있는데, 나름 가져올 때 그래도 위에 있는 거 위주로 가져왔거든요. 그리고 솔방울도 있고 그러는데, 우선 깔아주니까 애들이 좋아하겠죠? 이런 식으로 우선은 최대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취미생활 하는 데 있어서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거북이들 이렇게 좋은 안식처가 될 수 있게 꾸미고 있는데요. 여러분도 이렇게 물론 돈 주고 사면 편해요. 돈 뭐 솔직히 얼마 하진 않잖아요. 솔직히 뭐 제가 막 유난을 떨긴 하는 것 같긴 한데, 돈 주고 살면 뭐 얼마 솔직히 뭐 1, 2만 원 하겠지만, 전 굳이 이렇게 처음에 살 때는 뭣도 모르고 샀는데 굳이 살 필요 없더라고요. 이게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이런 재료를 이용해서 거북이 안식처 만들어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좀 생활의 지혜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이렇게 거북이 집 꾸밀 때 주변에서 생각해보면은, 주변에서 잘 살펴보면 이렇게 꾸밀 수 있는 재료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꾸며주면은 좋은 안식처가 되겠죠. 그리고 뭐 이제 주변에 회사 다니시는 분은 분명히 파쇄기 있을 거예요. 회사에 그 파쇄기 그 종이 알죠? 그것도 깔아주면 좋을 것 같아갖고, 나중에 이거 다 쓰면은 저도 이거 뭐 이 톱밥을 자주 구할 수 있는 기회는 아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그걸로 바꾸려고 생각 중이에요. 자, 여기까지 이렇게 저희 육지거북이들 사육장 안을 새로운 톱밥으로 깔아줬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꾸며보시기 바랍니다.